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평범한 친구로 시작해 진정한 사랑으로 발전해 나가는 여정을 그려왔습니다. 그들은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스럽게 만났고 처음엔 단순한 동료 이상의 특별한 감정을 품지 않은 채 서로에게 친근하게 다가섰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서로의 매력에 빠져들게 된 두 사람은 점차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진솔한 감정을 공유하며 특별한 관계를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은 시청자들에게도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마치 드라마처럼 팬들과 함께 공유되는 사랑 이야기로 이어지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윤아는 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고 이 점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위로와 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따뜻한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하며 특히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그런 윤아에게 다가간 동완은 다정하고 유머러스한 성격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유쾌한 성격과 깊은 배려는 윤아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점차 그녀는 동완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두 사람의 관계는 친구로 시작해 서서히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고 두 사람은 이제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들이 친구로 시작해 연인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방송을 통해 지켜보며 진정한 사랑의 시작을 함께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감정적 끌림이 아닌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배려가 뒷받침된 사랑이었습니다. 동완과 윤아는 서로를 존중하며 각자의 개성과 인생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일깨워 주었고 팬들로 하여금 이들의 사랑을 진심으로 응원하게 만들었습니다. 방송 중 동완이 윤아 씨가 제 예비 신부입니다 라는 공개적인 고백을 했던 순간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방송 멘트가 아니라 그가 진정으로 느끼는 사랑과 헌신의 표현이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이 고백을 통해 동완의 진지한 마음을 확인하게 되었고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 결혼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고백 이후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깊어졌는지에 대해 다양한 추측을 하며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동완의 솔직한 고백은 팬들에게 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신뢰와 헌신을 포함한 깊은 관계임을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를 넘어 결혼이라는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음을 상징하며 팬들 사이에서는 그동안 응원해왔던 두 사람의 관계가 점점 더 깊어지는 모습을 보며 결혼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동완은 방송에서 보여준 진솔한 고백을 통해 자신이 윤아과 함께 미래를 진지하게 그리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고백은 단순히 순간적인 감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서로에 대한 신뢰와 이해가 쌓여 나온 진심 어린 표현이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팬들에게 사랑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으며 이로 인해 팬들은 더욱 두 사람의 사랑에 감동하고 지지하게 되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결혼은 단순히 감정적인 사랑만으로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현실적인 시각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동완과 윤아의 관계는 이들이 서로를 향한 사랑을 헌신과 책임으로 승화시켜 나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동완이 윤아를 예비 신부라고 소개한 것은 단순한 로맨틱한 순간을 넘어서 앞으로의 인생을 함께할 사람으로 윤아를 선택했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가 윤아과의 결혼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팬들은 이러한 장면을 통해 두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진지하고 깊은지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에서 시작되지만 결혼은 그 감정을 지속하기 위한 헌신과 책임이 필요합니다. 동완은 이 고백을 통해 자신이 윤아과 함께 그 헌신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밝히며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사랑은 그 자체로 아름답지만 서로에 대한 신뢰와 책임이 더해질 때 더욱 빛나는 관계로 발전합니다. 동완의 고백을 들은 팬들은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 커플은 정말 잘 어울려요. 윤아 씨가 정말 부럽다. 동완 같은 남자가 있다면 행복할 것 같아요 등의 반응이 이어지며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동완의 고백 이후 팬들은 소셜미디어에서 열띤 응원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동완 같은 남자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정말 아름다운 커플이네요 라는 댓글이 이어지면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커다란 화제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사랑을 통해 자신도 진정한 사랑을 꿈꾸며 희망을 갖게 되었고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며 더욱 강한 팬덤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러브스토리는 방송을 넘어 SNS에서도 팬들과 공유되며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일상적인 모습과 특별한 순간을 SNS에 올리며 그들의 사랑을 지켜보고 응원하고 있으며 이들의 사랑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진정한 감정에서 비롯된 것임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 보내는 일상을 보며 그들의 사랑에 더욱 깊이 빠져들었고 이런 커플이 더 많아지면 좋겠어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애 스토리를 넘어 팬들과의 깊은 소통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동완은 방송에서 윤아와의 결혼 가능성에 대해 진지한 생각을 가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그는 가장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제 꿈입니다 라며 윤아와의 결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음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이러한 발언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그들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윤아 역시 동완과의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으며 서로의 사랑을 믿고 함께 미래를 그려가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단순한 연애를 넘어 결혼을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그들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기를 바라는 팬들의 기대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들의 결혼이 이루어진다면 이는 그들의 사랑이 진정한 결실을 맺는 순간이 될 것이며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동완의 고백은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 팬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본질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감정을 담은 솔직한 표현이었고 이로 인해 많은 이들이 그들의 관계를 진심으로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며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밝고 행복하기를 많은 팬들이 바라고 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사랑 이야기는 그 자체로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더 나아가 사랑의 깊은 의미와 헌신의 가치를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함께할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들의 행복이 오랜